9월 17일 목요일 WINTV 뉴스 업데이트입니다. 안경이 코로나19의 감염 위험을 상당 부분 막아준다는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주목됩니다. 중국 난창대학 제2부속병원 연구팀은 최근 안경을 장시간 착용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코로나19 감염 위험이 5배 낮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담은 논문을 미국 의사협회 저널 안과학에 게재했다고 17일 영국 데일리메일이 보도했습니다. 논문에 따르면 연구팀이 중국 후베이성에서 지난 1월 27일부터 3월 13일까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 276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집행한 결과 감염 환자 276명 중 16명이 근시로 인해 하루 8시간 이상 안경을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후베이성 전체의 근시 안경 착용자 비율은 31.5%였습니다. 따라서 장시간 안경을 착용하는 사람의 코로나19 감염 확률이 일반인보다 5배가량 낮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연구팀은 이는 안경을 매일 착용하는 사람이 코로나19에 덜 감염될 수 있다는 예비 증거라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에 따르면 눈에는 ACE2 수용체가 존재하는데 안경을 낄 경우 바이러스가 이 수용체와 접촉하는 것을 막아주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 눈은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인체로 들어가는 중요한 통로라며 사회적 접촉을 할 때 안경을 착용하는 것은 눈을 통한 코로나19 감염 위험을 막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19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의료진은 반드시 눈 보호 장비를 착용하고 일반인들은 손으로 눈을 만지는 행위를 금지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연방 하원의장인 민주당 낸시 펠로시는 2조 2천억 달러의 2차 부양안에 대해 더 낮출 수 없다고 말해 이틀 전 양당 합의체 50명의 의원이 발의한 1조 5천억 달러 안도 거부하며 타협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백악관은 1조 5천억 달러 안을 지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아직도 2조 2천억 달러 안을 고수하고 있는 민주당 측과의 협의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2차 부양안에 대한 협의 없이는 회기 종료도 없다고 주장한 하원 의장의 발언과 금액을 올려서라도 민주당과 합의하라는 백악관의 주장이 맞물려 어떻게 하든 9월 안에는 마무리될 것이라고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원 의원은 17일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과 관련된 아시아계 미국인에 대한 증오 범죄 조사 촉구안을 통과시켰습니다. 243대 164로 승인된 이 결의안은 모든 공무원에게 반아시아 정서를 반대하게 하며 전염병에 대해 아시아계 사람들을 비난하는 사람들의 증오 범죄 조사를 촉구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법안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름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지만 차이나 바이러스, Kung flu 같은 단어들이 언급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이 코로나19 사망자가 20만 명을 넘으면서 11개 주의 재무관들이 연합해 코로나19의 치료제를 만드는 제약회사인 길리어드사에게 치료제 가격을 낮추는 것을 공동 요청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렘데시비르는 입원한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의 회복 시간을 줄이는 것으로 밝혀진 항바이러스 치료제입니다. 민간 보험회사인 경우 한 번 복용당 $520, 미국 정부인 경우에는 $390입니다. 대부분 5일간 주사되며 주사비 총액만 $3,120에 달합니다. 법무부 장관은 조사에 의하면 렘데시비르 제조 비용은 $10 이내라고 주장했지만 길리어드 대변인은 무균 시설과 화학 반응 과정에 많은 비용이 들어간다고 하며 제조 비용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환경보호국 EPA는 가정용 청소세제인 파인솔을 표면의 코로나 바이러스 제거제로 승인했습니다. 현재까지 표면의 코로나 바이러스 제거제로 승인받은 클로락스 와입스의 공급이 부족해진 상태에서 또 다른 가정용 세제가 추가돼 표면 바이러스 제거제의 공급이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제거 제품 리스트는 환경보호국의 웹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가 세계 최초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보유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 1억 개가 인도에 수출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거래는 러시아 직접 투자기금이 인도의 제조업체와 3억 개의 코로나 백신을 인도에서 생산하기로 합의한 후 이뤄졌습니다. 인도 최고 제약회사 중 하나인 닥터 레디스는 인도 규제 승인을 기다리는 동안 미국에서 백신의 3상 임상시험을 수행할 것이라고 RDIF는 성명에서 밝혔습니다. 러시아가 개발한 스푸트니크 V 코로나 백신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8월에 사용 등록을 했지만 전 세계의 과학자들은 백신이 안전하다고 밝힌 연구 결과를 인정하지 않는 공개 서한에 서명한 바 있습니다.
9월 17일 목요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누적 확진 685만 3,787명, 신규 확진 2만 5,486명, 누적 사망 20만 1,837명, 신규 사망 489명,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413만 7,645명입니다. 일리노이주 누적 확진 26만 8,207명, 신규 확진 2,056명, 누적 사망 8,392명이며 하루 새 신규 사망자 수는 25명을 가리켰습니다. 다음은 각 주의 신규 확진과 신규 사망입니다. 주별 현황과 쿡카운티 주요 한인 거주지 확진자 안내는 시카고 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WINTV 24.5와 MCTV 24.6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비상시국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224-283-8200번입니다.